다음 글의 기역 물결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우리나라는 국토 개발 과정에서 기역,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공간 불평등이 심화되었다. 수도권은 국토 면적의 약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인구와 경제력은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비수도권에서는 초광역권 형성을 통해 발전을 모색하고 있다. 대표적으로 니은 충청권에서는 충청광역연합이 출범하였고 호남권에서는 광주 전남 특별광역연합이 추진되고 있다. 보기 기역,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공간 불평등의 심화는 수도권으로의 역류 효과가 컸기 때문이다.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공간 불평등 심화는 거점 개발에 따른 역류 효과가 커졌기 때문에 발생한 것입니다. 니은 충청권은 디귿 호남권보다 최근 십 년간 인구 순이동자 수가 많습니다. 디귿, 디귿, 호남권은 니은 충청권보다 권역 내 인구 일 위 도시와 삼 위 도시 간 인구 차이가 크다. 호남권의 인구 일 위 도시는 광주, 이 위 도시는 전주, 삼 위 도시는 익산이며 광주의 인구는 약 백사십만 명, 익산의 인구는 약 이십만 명입니다. 니은 충청권의 인구 일 위 도시는 대전, 이 위 도시는 청주, 삼 위 도시는 천안이며 대전의 인구 역시 광주와 비슷한 약 백사십만 명, 천안의 인구는 약 육십만 명입니다. 따라서 호남권은 권역 내 일 위 도시와 삼 위 도시 간 인구 차이가 충청권의 인구 일 위 도시와 삼 위 도시보다 더 크게 나타납니다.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옳은 설명이며 정답은 오 번입니다.